이 영상은 개인적인 경험을 통한 공감과 소통을 주제로 다루고 있습니다. 의견이 틀릴 수 있지만 이런 방향성과 생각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고 시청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F의 공감 깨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사연 같이 읽어보실게요. 뿅. 부모님 이혼을 말려야 할까? 지금 현재 18살이고 16살 동생을 두고 있습니다. 올해 4월 아빠가 술을 먹고 눈이 돌아가 엄마를 처음으로 심하게 10대 정도 가까이 얼굴을 때렸습니다. 쌍욕도 하고요. 그 장면을 본 저와 동생은 평소에 얌전하고 다정했던 아빠가 엄마를 때리고 쌍욕을 해서 너무 충격을 받아 그날 이후로 4달 동안 엄마, 동생, 저는 아빠와 얼굴을 보지도 않고 연락도 끊고 살았습니다. 얼굴을 심하게 맞은 엄마는 멍이 들었고 턱이 빠졌습니다. 그 기간 동안 아빠는 사과도 하지 않았고요. 여름방학 전에 저와 동생 둘만 직접 아빠를 찾아가 사과를 받았습니다. 아빠는 엄마에게 어떠한 사과도 하지 않았고 그저 저에게 엄마의 다친 얼굴이 괜찮아졌냐, 엄마는 요새 잘 지내냐 등등 안부만 물어봤습니다. 그때 한 잘못을 후회하는 것 같았지만 이미 사과하기엔 너무 늦은 시기였는지 아빠는 엄마에게 사과하려는 용기가 없어 보입니다. 엄마는 이미 마음을 돌렸고요. 엄마는 이미 이혼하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예전에 저희 가족이 같이 여행하고 같이 밥 먹었을 때가 너무 그립습니다. 아빠에게 엄마한테 진심으로 사과하라고 얘기를 하고 엄마에게는 이번 한 번만 아빠 용서해주라고 얘기해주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엄마 아빠 서로의 이혼을 동의해주는 게 맞을까요? 네, 라는 사연이었습니다. 오늘의 주제, 아빠의 폭력이었어요. 일단은 되게 아직 이런 거를 확실하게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버지가 <clears throat> 아빠와 엄마 입장에서 그동안 살아온 세월이 있잖아요. 그동안에 살아왔던 세월이 있는데 아빠가 그런 모습을 계속 보였다면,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런 상황을 보였다면은 아마도 아빠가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엄마가 그런 행동을 참고 살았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사연자님 이거는 처음인 것 같거든요. 그죠? 그러면은 아빠랑 엄마 사이에서 뭔가 문제가 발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 입장에서는 허용할 수 없는, 그러니까 아빠의 바운더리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부 사이에서도 지켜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바람이라던가, 하물며 돈적인 문제라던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아직 엄마 아빠 입장에서는 사연자분이 어리기 때문에, 어려서 어려서 이 상황을 얘기하지 않고 그 싸운 그 상황만 보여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아직도 설명을 안 해주는 거예요. 설명이 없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설명이 없으니까 사연자분도 굉장히 난해한 거예요. 어리니까. 어려서 설명을 안 해주니까 무슨 왜 엄마 아빠가 술 먹고 엄마를 때렸네? 그 1차원적인 그 배경만 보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부 사이에 트러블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 사이에서 트러블이 있으셨는데 <clears throat> 근데 아버지가 술을 먹고 그러니까 속상한 마음에 속상하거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는 이 전제가 깔려요. 그러니까 아빠가 술을 이번만 드신 것도 아니고 계속 계속 해가지고 막 술 먹고서 막 진상이 돼가지고 사람을 폭행하고 막 이런 사람이 아니었다는 전제 하에 <coughs> 속상해서 술을 먹었는데 술로도 해결이 안 됐던 거예요. 해결이 안 되셔서 오셔가지고 어머니가 바람을 폈다든지 그걸 아버지가 알게 됐다든지 그게 용서가 안 되니까 술로서 해결을 해보려고 내 마음을 다독여, 그러니까 마음을 좀 마음 진정을 시켜보려고 좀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안 된 거죠. 보면은 또 화가 우러 치밀어 오르고 내 가정은 어떡하고 모든 게 지금 사실상 바람 하나로 인해서 망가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그죠? 만약에 바람이라는 그 가정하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마다 바운더리가 틀리기 때문에 허용되지 않는 바운더리가 있어요. 그 바운더리를 그동안에는 잘 지켜오다가 어머니가 그 선을 넘으신 거예요. 이렇게 선이 이렇게 있으면 어머니가 그거를 넘으신 거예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그렇게 싸울 수밖에 없었고, 근데 그건 맞아요. 플러스로 폭력은 정당화 할 수 없다. 이건 맞아요. 근데 만약에 본인이 실수라면 아버지의 이것도 맞죠. 그러니까 그동안에 그런 모습을 안 보였다는 전제도 맞는데 아버지가 실수였다면 엄마한테 분명 사과를 하고 지면서 들어갔을 거예요. 이거는 자존심 문제가 아니라 자기가 실수를 했기 때문에 자기가 사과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사실. 근데 안 했다는 거는, 그러니까 아버지 입장에서는, 펜을 좀 바꿀게요. 아빠 입장에서는 아빠가 드는 생각은 무엇이냐? 아빠의 생각 뭐냐면요, 자식들한테는 미안한 거예요.
왜? 너희한테 좋은 가정을 계속해서 너희가 끝까지 내가 이 가정을 지켜서 너희한테 보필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엄마의 문제라도 너희에게는 미안할 수밖에 없어요. 자식들에게는 미안할 수밖에 없어요. 부모 마음이 그래요. 그러니까 엄마랑 사이를 지키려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아빠의 생각은 뭐냐면요. 엄마의 사이를 지켜야 되는데 그걸 지키지 못하겠으니까 그러니까 자식들을 보고서 지키려고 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관계가 있잖아요, 부부 관계. 부부 관계가 있는데 자식이라는 그 둘 사이에 있는 다른 내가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자식들을 보고서 그래 용서해야지 하고서 술을 먹은 건데 그 용서가 자기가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얼굴만 봐도 화가 나는 그 정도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 정도의 문제라서 사실상 아빠가 그래도 자식들 보고서 술 먹고 참아보자 하는데 엄마가 너무 어떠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 모습이 불현듯 떠오르면서 그게 지키지 못했던 거예요, 사실은. 근데 본인도 그게 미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자체가 그게 미안한 거예요. 내가 참았으면 되는데 도저히 참을 수가 없던 상황이어서 너희들에게 행복한 가정을 주지 못해 미안하다고 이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사과를 하신 게. 그러면서도 엄마가 잘못된 행동을 한 것 같은데 거기에서 걱정은 해요. 왜냐면은 그동안에 살아왔던 그런 세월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엄마 몸은 좀 괜찮냐 이러면서 잘못을 했지만 엄마를 그래도 걱정은 해요. 일말에 요만큼이 있어서. 근데 용서가 안 되니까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게 엄마가 만약에 잘못했다 그래서 사연자분이 엄마 나쁜 사람이야 이러고서 떠날 게 아니라 아빠 입장에서는 왜 엄마한테 그냥 갔는데도 설명을 안 하고 보내줬느냐. 그래도 너희들한테 잘했으니까. 자식들에게는 잘했으니까 엄마가. <coughs> 그러니까 엄마랑 갈라서도 너희는 엄마 미워하지 마. 너희한테는 잘했지만 나한테는 잘못한 거야. 이런 마음인 거예요. 절대 1차원적으로 진짜 막 아빠가 때렸으니까 잘못했어 이렇게 보는 사람들은 눈이 다친 사람들이에요. 그냥 딱 1차원적으로만 보고서 이 속내 뜻을 모르고서 말을 그냥 툭툭 내던져 버려요. 그럼 아빠는 나쁜 사람만 돼요. 근데 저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 나는 보이거든요. 아빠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됐었는지, 그리고 자식들한테 왜 미안했는지 이걸 알거든요. 그러니까 네, 댓글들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아빠한테도 그만큼의 이유가 있었어요.
아빠가 실수였다면 정말로 인정을 하고 사과를 했을 사람이에요. 왜? 자식한테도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잖아요. 그리고 그동안에 보였던 모습이 아니잖아요. 엄마를 계속 때리거나 막 폭력성인 막 그러진 않았잖아요. 만약에 이걸 알게 된 기간부터 폭력성이 드러났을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점차 점차 그게 처음에 들었을 때는 어안이 벙벙하겠죠. 그랬다가 두 번째 들었을 때는 막 봤을 때는 막 원망이 섞여 있고, 세 번째 들었을 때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이러고서 고민도 해야 되고 스트레스도 엄청 받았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 자식들을 위해서 참아야 되는데 속상해서 술을 마셨는데 술로도 해결이 안 돼요. 그리고 얼굴만 봐도 이제 화가 치밀어 오르는 그런 관계예요. 근데 이거는 거기에서 일단은 결론을 내드릴게요. 결론 내고 빨리 끝내는 게 맞아요. 똑같은 말이니까 결론 내드리면은 결론적으로는 이거는 자식들이 이어질 수 없는 관계예요. 왜냐면은 둘 사이에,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잖아요. 어찌됐든 엄마 아빠라 그래도 남자와 여자예요. 이 사이에서 필요한 거는요, 선생님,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신뢰, 예, 쓸 데가 없어서 여기다 쓸게요. 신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나는 너를 믿을 수 있어. 나도 너를 믿을 수 있어. 해서 간 게 결혼이에요. 근데 이 신뢰와 믿음이 깨졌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리 사연자님이 그거를 끌고 가고 끌고 가고 해도 결과적으로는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은 또 깨질 수밖에 없다. 이거는 이미 금이 가서 그걸 테이프로 붙이고 붙이고 붙인다 해도 결국은 계속 금 가야 되고 그 관계는 돌이킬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사실은 그래요. 그래서 사연자분은 대신에 엄마도 만나고 아빠도 만나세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렉 걸리지? 그죠? 왜 이러지? 여튼 와, 렉 너무 심한데? 오늘 결론은 막을 수 없다. 막을 수 없다. 이것만 알아두시고 그냥 누구한테 갈지만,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왜 이래? 네, 누구한테 가실지만 선택을 해서 조금, 네, 준비를 하시고, 대신에 이제 같이 살 사람과 같이 살 부모님과, 화면이 멈췄네요. 그냥 빠르게 말하고 끝낼게요. 누구와 같이 살지 그것만 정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하시는 걸로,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갑자기 이상하게 캠이 그런가 봐요. 네, 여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오늘 화면이 멈췄지만 죄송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르게 해결하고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